안녕하세요. 인터넷으로 뭐 물건 살 때나 서비스 같은 거 이용할 때요. 그 결제 과정, 이거 좀 아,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아, 있죠. 뭐 카드 번호 입력하고 또 인증도 해야 하고.
네, 맞아요. 뭔가 좀 매끄럽지가 않고 어, 시간이 걸린다 이런 느낌 아직도 받을 때가 꽤 있잖아요.
그렇죠.
특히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우리 생활 곳곳에서 진짜 많은 역할을 할 텐데 어, 생각해보면 기계들이 사람 도움 없이 그냥 서로 알아서 빠르고 효율적으로 값을 치르는 뭐 그런 방식이 꼭 필요해질 것 같단 말이죠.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우리가 지금 뭐 당연하게 쓰는 카드 결제나 은행 이체 시스템, 이게 사실은 인터넷이란 환경에 나오기 전에 어떤 금융 시스템에 기반을 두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원래 있던 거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적은 금액, 예를 들어 뭐 몇십 원, 몇백 원 단위, 이런 소액 결제, micropayment라고 하죠.
네네.
이런 거나 아니면 기계랑 기계가 서로 서비스를 주고받으면서 자동으로 그리고 아주 빈번하게 처리해야 하는 거래에는 효율성이나 뭐 비용 면에서 좀 명확한 한계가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주제가 바로 이런 현재의 불편함, 그리고 또 미래의 필요성, 여기에 답하기 위한 새로운 시도, 어, 엑스 사공이라는 기술 표준입니다.
엑스 사십이요?
네, 에이아이하고 웹의 만남을 위한 새로운 결제 인프라로 요즘 주목받고 있죠.
웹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그 사공사 not found 같은 HTTP 상태 코드, 이건 되게 익숙하실 거예요. 웹페이지 없을 때 뜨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제일 유명하죠.
사공이 payment required, 그러니까 결제가 필요합니다. 이런 의미의 코드도 이미 정의가 되어 있었다고요.
네, 있었습니다.
와, 근데 이게 오랫동안 거의 안 쓰이고 있었더니 좀 신기한데요. 이걸 다시 이렇게 수면 위로 끌어올린 뭐 특별한 계기 같은 게 있었나요?
그렇습니다. 이 사공이 코드는 웹 표준 처음 만들던 시기에 뭐랄까 미래를 좀 내다보고 정의해둔, 말하자면 그냥 아이디어로만 존재했던 코드였어요. 오랫동안 실제 서비스에서는 거의 활용이 안 됐죠.
그냥 문서상에만 있었군요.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코인베이스나 클라우드플레어 같은 그런 기술 기업들하고 여러 파트너들이 이 잠자고 있던 코드의 잠재력에 딱 주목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 코인베이스랑 클라우드 플레어요.
네. 이게 단순히 과거 아이디어를 되살리는 걸 넘어서서 현재 인터넷 환경의 문제점, 그리고 특히 다가올 AI 시대의 요구사항을 해결하려고 이 사공이 코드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결제 표준 프로토콜, 바로 엑스 사공이를 제안하고 개발에 나선 거죠.
네.
핵심 발상은 웹의 기본적인 소통 방식인 HTTP 요청과 응답 사이클 안에서 직접 결제를 처리하자, 이런 아주 웹 친화적인 접근 방식이에요.
와, 웹페이지 보여달라고 요청하는 것처럼 HTTP 통신 안에서 바로 결제까지 이루어진다는 거, 그 발상 자체가 되게 흥미롭네요. 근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작동하는 건가요? 조금 더 자세히 풀어주시겠어요?
이게 기본적인 작동 원리는 생각보다 되게 직관적입니다.
어, 여러분의 웹브라우저나 앱 또는 뭐 미래 AI 에이전트 같은 클라이언트가 특정 웹사이트의 유료 콘텐츠나 API 같은 자원을 서버에 요청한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만약에 그 자원이 유료인데 아직 비용이 지불되지 않았다면 서버는 일반적인 웹 콘텐츠 대신에 사공이 payment required 상태 코드랑 함께 응답을 보냅니다.
아, 사공이 응답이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사공이 응답 안에 그냥 돈 내세요 이게 끝이 아니라 어떻게 결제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아, 방법까지 알려주는군요.
그렇죠. 예를 들면 지불해야 할 정확한 금액, 또 돈을 받을 지갑 주소, 사용 가능한 결제 네트워크 종류, 뭐 특정 블록체인 같은 거요. 이런 정보들이 명시가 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서버가 일종의 결제 안내서를 사공이 코드랑 같이 보내주는 그런 셈이네요. 그럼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그 안내서를 받아서 이걸 어떻게 처리하나요? 사람이 뭐 직접 확인하고 결제 버튼 누르나요? 아니면 자동으로 처리될 수도 있나요?
어, 두 가지 시나리오가 다 가능합니다. 사람이 쓰는 브라우저라면 웹사이트가 이 사공이 응답을 받아서 사용자한테 결제창 같은 걸 보여줄 수 있겠죠.
네.
이 콘텐츠 보려면 백 원 결제해야 합니다. 여기 이 주소로 보내세요. 뭐 이런 안내랑 같이요. 사용자가 확인하고 지갑 앱 같은 걸로 결제를 완료하면 브라우저는 그 증거를 가지고 다시 자원을 요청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근데 더 흥미로운 건 이제 AI 에이전트 경우인데요. 에이아이는 사공이 응답에 담긴 결제 정보를 뭐 프로그래밍된 로직에 따라서 스스로 해석하고 내장된 지갑 기능을 써서 자동으로 결제를 수행하는 거예요.
오, 자동으로요?
네. 그리고 나서 결제 증명 정보를 포함해서 다시 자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결제가 완료되면 그 증명 정보는 어떻게 서버에 전달해서 나 이제 돈 냈으니까 콘텐츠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클라이언트가 결제를 성공적으로 딱 마쳤다면 이제 결제 증명을 해야 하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블록체인 상에서 거래가 완료됐다면 그 고유한 거래 아이디, transaction hash 같은 정보가 생기겠죠?
네, 해시값.
클라이언트는 이 증명 정보를 포함해서 원래 요청했던 자원을 다시 서버에 요청합니다. 이때 웹통신의 표준 방식인 HTTP 헤더에 특정 정보를 추가해서 보내는 방식을 사용해요.
아, 헤더에다가요?
네. 예를 들면 xPayment라는 이름의 헤더 안에다가 어, 어떤 네트워크에서 얼마를 어떤 거래로 지불했는지 이런 정보를 담아서 보내는 거죠.
X payment.
네. 그럼 서버는 이 헤더 정보를 확인하고 아, 유효한 결제가 확인됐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이번에는 사공이 대신에 정상적인 응답, 그러니까 상태 코드 이백오케이랑 함께 요청했던 웹페이지나 데이터 같은 자원을 보내주는 겁니다.
아하.
이 모든 과정이 웹의 기본 통신 규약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존 웹 시스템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연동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와, 웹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이 결제를 녹여냈다는 점이 확실히 매력적으로 들리네요. 그렇다면 이 X 사공이 방식이 기존의 카드 결제나 뭐 다른 여러 온라인 결제 방법들이랑 비교했을 때 특별히 내세울 만한 강점, 이런 건 뭐가 있을까요? 핵심적인 특징들을 좀 짚어주시죠.
네, X 사공이가 왜 미래의 결제 방식으로 주목받는지 알 수 있는 네 가지 정도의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네 가지요?
첫 번째는 HTTP native, HTTP native라는 점이에요. 방금 설명드린 그 작동 방식에서 알 수 있듯이 X 사공이는 뭐 완전히 새로운 별도의 결제 시스템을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네.
인터넷의 근간인 HTTP 프로토콜 자체에 결제 계층을 아주 자연스럽게 통합하는 방식이죠. 이건 개발자 입장에서 보면 기존에 운영하던 웹서버나 애플리케이션에 비교적 간단하게 결제 기능을 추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 그게 크겠네요.
그렇죠. 복잡한 외부 결제 시스템 연동 대신에 그냥 웹표준 기술을 활용하는 거니까요.
기존 시스템에 비교적 쉽게 통합할 수 있다는 건 개발자들한테 정말 중요한 이점이겠네요. 웹 서비스에 새로운 기능 추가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복잡할 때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또 다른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두 번째 특징은 블록체인 및 토큰 중립성, Chain and token agnostic입니다. 이 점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중립성이요?
네, X 사공이 프로토콜 자체는 어떤 특정 블록체인 기술, 뭐 예를 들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거요. 아니면 특정 암호화폐나 토큰, 비트코인이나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 이런 거에 얽매이지 않도록 설계가 됐어요.
아, 어디 하나에 종속되지 않게요.
그렇죠. 즉, 서비스 제공자가 자기 서비스 환경이나 비즈니스 모델에 맞춰서 원하는 블록체인 네트워크나 다양한 종류의 디지털 자산을 결제 수단으로 선택하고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을 제공하는 거죠.
음, 유연성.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중립성은 미래 변화에 대한 적응력을 높여준다는 점에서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정 기술에 종속되지 않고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다. 이거군요. 기술 변화 속도가 진짜 빠른 요즘 시대에는 정말 꼭 필요한 장점이겠네요. 그렇다면 이 기술이 가장 빛을 발할 수 있는 아주 특징적인 기능은 뭘까요?
바로 세 번째 특징인데요. micropayment 지원입니다. 이게 아마 엑스 사천이가 가져올 가장 혁신적인 변화 중 하나일 거예요.
아, 소액 결제?
네, 현재 신용카드나 은행 이체 기반 결제 시스템은 건당 발생하는 고정 수수료나 뭐 정률 수수료 때문에 십 원, 백 원 같은 아주 작은 금액을 결제하는 게 현실적으로 좀 어렵거나 매우 비효율적이잖아요.
맞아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크죠.
그렇죠. 근데 엑스 사천이는 블록체인 기술 같은 게 제공하는 낮은 거래 비용의 이점을 활용해서 이런 초소액 결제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겁니다.
네.
에이피아이를 한 번 호출할 때마다 몇 원, 뭐 재미있는 댓글 하나에 십 원, 짧은 뉴스 클립 하나 보는데 오십 원, 이런 식의 이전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아주 세분화된 유료 모델들이 현실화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죠.
와, 정말 티끌 같은 금액도 결제가 가능해진다면 이거는 인터넷 서비스의 수익 모델이나 이용 방식에 진짜 근본적인 변화가 올 수도 있겠는데요. 정말 흥미롭네요. 그럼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은 뭔가요? 아까 잠깐 이야기 나눴던 그 에이아이하고 관련이 깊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번째 특징은 AI 에이전트 결제 지원입니다.
아, 역시.
네, 미래에는 사람이 일일이 개입하지 않아도 AI 프로그램이나 소프트웨어 에이전트가 스스로 판단해서 다른 서비스나 데이터를 이용하고 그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 점점 더 많아질 거예요.
그렇죠. 기계끼리 뭔가 해야죠.
예를 들어서 내 스케줄을 관리해주는 AI 비서가 내 취향에 맞는 콘서트 티켓 예매를 위해서 티켓 판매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고 자동으로 결제한다거나 아니면 공장의 스마트 기계가 필요한 부품 재고가 떨어지면 스스로 공급망 시스템에 접속해서 주문하고 대금을 지불하는 그런 시나리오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 네.
엑스 사백오십이는 바로 이런 기계 간 엠투엠이라고 하죠. Machine to machine. 이런 자율적인 경제 활동을 염두에 두고 설계가 된 거예요.
음.
에이아이가 HTTP 요청을 보내고 사백이십오 응답을 받으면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스스로 결제를 진행하고 필요한 자원이나 서비스를 획득하는 거죠. 이게 바로 미래의 자율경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엑스 사백오십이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와, 에이아이끼리 스스로 거래하고 결제한다니 정말 영화 속 이야기 같았는데 이제 기술적으로 가능해지는 문턱에 와 있다는 게 진짜 놀랍습니다. 근데 개발자 입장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런 새로운 기술을 실제 서비스에 적용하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엑스 사백오십이를 구현하는 거 어느 정도 복잡성을 가질까요?
어, 기본적인 컨셉을 구현하는 거는 놀랍게도 상당히 간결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 제공된 자료들을 보면 서버 측 코드 예시가 나오는데 특정 웹 주소, 그러니까 URL, 경로, endpoint라고 하죠.
네, endpoint.
거기로 들어오는 요청에 대해서 얼마의 금액을 어떤 주소로 받아야 하는지를 설정하는 코드가 단 한 줄로 표현되기도 해요.
한 줄로요?
네. 예를 들어서 MyPaid 에이피아이라는 주소로 API 요청이 오면 영 점 영일 달러를 특정 암호화폐 지갑 주소로 받도록 설정하는 코드가 payment middleware 제로 엑스 UR address, payment middleware myPaid API 달러 영 점 영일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단순하게 표현될 수 있다는 거죠.
아, payment middleware. 네.
여기서 미들웨어라는 건 웹서버가 요청을 받아서 처리하는 과정 중간에 끼어들어서 특정 기능, 여기서는 결제 확인 기능을 수행하는 그런 소프트웨어 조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물론 실제 상용 서비스에 적용하려면 뭐 보안 강화나 다양한 오류 처리, 사용자 관리 이런 훨씬 더 많은 작업이 필요하겠지만 핵심적인 결제 요구 및 확인 로직 자체는 웹 개발자에게 비교적 친숙한 방식으로 구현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거죠.
아, 미들웨어라는 게 그런 거군요. 핵심 로직이 간결하다는 건 도입의 장벽을 좀 낮춰주는 중요한 요소겠네요. 그럼 아까 클라이언트가 결제 후에 X payment 헤더에 증명 정보를 담아 보낸다고 하셨는데 이 헤더는 기존 웹 표준에 있는 건가요? 아니면 엑스 사백이를 위해서 새로 제안된 건가요?
X payment 헤더는 엑스 사백칠 프로토콜의 일부로 제안된 사용자 정의 헤더입니다.
아, 사용자 정의?
네.
HTTP 헤더라는 게 원래 웹통신할 때 요청이나 응답에 대한 부가적인 정보, 뭐 일종의 메타데이터를 담아서 보내는 표준적인 방법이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에 X로 시작하는 헤더는 표준은 아니지만 실험적이거나 특정 용도를 위해 사용되는 사용자 정의 헤더임을 나타내는 뭐 관례적인 방식이죠.
아하, 관례군요.
즉, 엑스 사일공오는 기존 에이치티티피의 헤더 메커니즘을 활용해서 결제 증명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웹 표준과의 호환성을 유지하면서 필요한 기능을 확장하고 있는 셈입니다. 서버는 이 헤더를 파싱해서 필요한 결제 정보를 추출하고 검증하게 되는 거고요.
기술이 실제로 우리 주변의 어떤 서비스나 분야에 구체적으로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미 뭐 이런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곳들이 있나요?
네, 몇 가지 매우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활용 사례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이미 좀 실험적으로 도입되거나 논의되고 있어요.
오,
가장 대표적인 분야는 에이피아이 호출당 과금 pay per call 모델입니다.
Pay per call.
네, 개발자들이 외부 서비스의 특정 기능을 이용하려고 에이피아이를 호출할 때 보통은 월간이나 연간 구독료를 내거나 뭐 사용량 구간별로 요금을 내는 방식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그렇죠.
근데 엑스 사공이를 이용하면 에이피아이를 딱 한 번 호출할 때마다 예를 들어 일 원이나 영 점 영일 센트 같은 아주 적은 비용을 실시간으로 지불하는 게 가능해지는 거죠.
와, 한 번에 일 원?
네. 에이피아이 사용량이 좀 불규칙하거나 적은 개발자들한테는 비용 부담을 크게 줄여줄 수 있고 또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사용량에 기반한 훨씬 더 정교하고 유연한 수익 모델을 설계할 수 있게 됩니다.
오, 그건 진짜 개발자들한테는 희소식이겠네요. 저도 가끔 특정 에이피아이 잠깐 써보고 싶을 때 그 월 구독료 때문에 망설였던 적이 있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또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제가 매일 보는 뉴스 기사 같은 이런 콘텐츠 소비 방식에도 좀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콘텐츠 결제 모델 역시 엑스 사공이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분야예요. 현재 많은 온라인 뉴스 매체나 콘텐츠 플랫폼들이 월간 구독 모델을 주력으로 하고 있지만 모든 사용자가 그 매체의 모든 기사나 영상을 다 소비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 보진 않죠.
엑스 사공이를 활용하면 사용자가 월 구독 대신 정말 관심 있는 특정 뉴스 기사 한 편, 뭐 심층 분석 리포트 한 건, 아니면 짧은 동영상 클립 하나에 대해서만 백 원, 오백 원 같은 소액을 즉시 지불하고 바로 접근하는 모델이 훨씬 용이해집니다.
음, 건별 결제.
네, 이건 사용자의 콘텐츠 소비 경험을 더욱 개인화하고 선택권을 넓혀주는 동시에 양질의 콘텐츠를 생산하는 창작자들한테는 기존 광고나 구독 모델 외에 새로운 직접 수익 창출 경로를 열어줄 수 있는 거죠.
매번 큰돈 내고 구독하지 않고도 내가 원하는 정보만 딱 골라서 합리적인 가격에 볼 수 있다면 정말 좋겠네요. 아까 그 AI 에이전트 간의 거래 이야기도 하셨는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상상력을 발휘해보면 어떤 모습일까요?
AI 에이전트 간의 자동 거래. 이게 아마 엑스 사공이가 가져올 변화 중에 가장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파급력이 클 수 있는 영역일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개인 맞춤형 여행 계획을 짜주는 AI 에이전트가 있다고 상상해보죠.
네.
이 에이아이는 최적의 항공권하고 숙소를 찾으려고 여러 항공사나 호텔 예약 시스템의 에이피아이랑 실시간으로 통신해야 해요. 이때 각 API 사용료나 예약 확정에 필요한 소액의 수수료를 X 사공이를 통해서 즉시 지불하고 정보를 얻거나 예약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와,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하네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 뭐 금융 분야에서는 특정 시장 데이터를 분석하는 에이아이가 더 정교한 예측 모델을 가진 다른 에이아이한테 분석을 의뢰하고 그 결과값에 대해 비용을 지불한다거나 아니면 스마트 시티 환경에서는 자율주행 자동차가 충전소에서 충전 후에 자동으로 결제하거나 도로 통행료를 지불하는 등 정말 무수한 시나리오가 가능해집니다.
네.
즉, 기계들이 사람 개입 없이 서로 경제적 가치를 교환하는 진정한 의미의 기계 경제, 머신 이코노미 생태계가 구축될 수 있는 기반 기술인 셈이죠.
에이아이끼리 알아서 경제 활동을 하는 세상이라 정말 공상과학 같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기대가 되네요. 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 모든 새로운 기술이 그렇듯이 엑스포츠 투씨가 널리 보급되고 활용되기까지는 넘어야 할 현실적인 장벽이나 고려해야 할 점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봐야 할까요?
네, 물론입니다. 이게 혁신적인 기술이지만 현실적인 도입과 확산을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도전 과제들을 해결해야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생태계 성숙도 문제예요. 엑스포츠 투씨는 아직 개념이 제한되고 구현되기 시작한 비교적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아, 아직 초기군요.
네. 따라서 개발자들이 쉽게 사용하고 연동할 수 있는 풍부한 개발 도구, 라이브러리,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 지원, 그리고 이 표준을 채택한 서비스 플랫폼들이 더 많이 등장해야 합니다. 표준 자체도 계속해서 논의되고 개선되어야 하고요.
음.
기술 자체의 우수성만큼이나 이걸 둘러싼 생태계가 얼마나 잘 갖춰지느냐가 성공적인 확산의 관건이 될 겁니다.
그렇죠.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도 주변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사용되기 어려우니까요. 기술적인 생태계 외에 또 다른 고려사항은 없을까요?
두 번째로는 규제 및 인프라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아, 규제.
네. 특히 엑스포츠 투씨가 블록체인 기술이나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활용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아시다시피 이 분야는 국가별로 법적 규제가 매우 다르고 아직 좀 불확실성이 높잖아요.
네, 맞아요. 계속 바뀌고 있죠.
또한 사용자들이 실제로 이런 결제를 하면 암호화폐 지갑을 사용해야 하는데 지갑의 보급률이나 사용 편의성, 보안 문제 같은 사용자 측면의 결제 인프라 역시 중요한 고려 요소입니다.
음, 음, 지갑 문제도 있군요.
네, 어떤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쓰느냐에 따라서 지원되는 지갑이나 관련 서비스가 달라지는 소위 파편화 문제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규제 환경과 인프라 격차를 어떻게 해소하고 표준화된 경험을 제공할 것인지가 중요한 과제입니다.
규제와 인프라, 이것들은 정말 개별 기업의 노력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좀 더 큰 차원의 문제들이네요. 마지막으로 또 어떤 점을 생각해 봐야 할까요? 사용자 입장에서의 불편함은 없을까요?
마지막으로 지적할 수 있는 과제는 사용자 경험, 유엑스 측면입니다.
유엑스요?
네, 특히 최종 사용자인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웹사이트를 이용하는데 백그라운드에서 자동으로 막 소액 결제가 빈번하게 일어난다거나 결제 과정이 매끄럽지 못하고 오류가 발생한다면 어떨까요?
아, 좀 불안하거나 귀찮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Micropayment 자체는 금액이 작아서 부담이 적을 수 있지만 이런 작은 불편함이나 예상치 못한 과금이 반복적으로 쌓이면 오히려 서비스에 대한 불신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결제 과정을 최대한 투명하게 보여주면서도 사용자의 이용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아주 섬세하고 직관적인 사용자 인터페이스 유아이와 사용자 경험 유엑스 설계가 필수적입니다. 기술 구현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심리적인 측면까지 고려해야 하는 거죠.
아, 생태계 조성, 복잡한 규제와 인프라 문제, 그리고 사용자 경험까지. 확실히 엑스 사오이가 가야 할 길이 쉽지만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도전 과제들을 하나씩 잘 해결해 나간다면 엑스 사오이가 제시하는 인터넷 결제의 미래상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인터넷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어떤 열쇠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의 인터넷, 즉 웹이 주로 정보를 검색하고 공유하고 소통하는 정보의 web of information 시대였다면 엑스 사오이와 같은 기술은 인터넷이라는 공간 위에서 가치, value, 즉 돈이나 경제적 교환이 마치 정보가 흐르듯 아주 매끄럽고 저렴한 비용으로 또 프로그램 가능하게 흐를 수 있는 시대를 열어줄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보의 웹에서 가치의 웹으로.
네, 이게 바로 가치의 웹, web of value로 나아가는 중요한 발걸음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앞서 계속 강조했던 AI 기술과 이 모든 거래의 신뢰성을 담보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이 결합될 때 우리는 더욱 자동화되고 자율적인 새로운 형태의 경제 시스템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음.
어쩌면 지금이 바로 개발자, 기업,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다가오는 웹 네이티브 가치 전송 시대를 준비하고 고민을 시작해야 할 중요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터넷에서 가치가 흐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새로운 표준 엑스 사오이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웹의 가장 기본적인 통신 규약인 HTTP 위에서 직접 결제를 처리한다는 아이디어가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졌지만 들을수록 그 간결함과 강력한 확장성에 매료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결합해서 만들어갈 미래가 더욱 기대되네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에이아이가 사람의 지시 없이 스스로 다른 서비스와 필요한 자원을 거래하고 실시간으로 비용을 지불하는 세상. 여러분은 이런 미래가 우리 개개인의 온라인 활동 방식이나 사회 전체의 비즈니스 모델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꾸어 놓을 것이라고 상상하시나요?
음.
어쩌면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무료 기반의 광고 모델이나 월 단위 구독 모델이 아닌 훨씬 더 세분화되고 유연한 가치 교환 방식이 웹의 표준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앞으로 X 사공이와 같이 가치의 웹을 향해 나아가는 기술들이 어떻게 발전하고 우리 삶 속에 스며들게 될지.